네트워크마케팅 리더 사업자로서 지켜야 할 행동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리더로서 행동할 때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는 정직입니다. 정직한 리더십은 조직의 문화를 형성하는 데 매우 중요한 행동으로 자리 잡습니다. 리더는 파트너들과 투명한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합니다. 파트너들과의 대화에서 숨기거나 과대 과장되고 왜곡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피하고 항상 진심 있게 대화해야 합니다. 리더는 그룹 파트너들에게 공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모든 파트너들이 동일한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하고 차별 없이 대우하는 것이 리더의 도덕적인 행동입니다. 리더는 책임감을 갖고 행동해야 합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지며 실수가 발생했을 때에는 솔직하게 인정하고 해결책을 모색해야 합니다. 미팅이나 세미나에서 시간을 지키는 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약속 시간과 일정을 철저히 지키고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파트너들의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것도 도덕적인 책임입니다. 개인정보를 남용하거나 무단으로 공유하는 것은 개인정보보호법에 위반되고 절대 금물입니다. 리더는 지속적인 학습과 자기개발에 힘써야 합니다. 리더는 항상 발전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며 파트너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야 합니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리더는 파트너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각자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무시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도덕적인 유혹을 경계해야 합니다. 남녀 관계로 발전하거나 돈거래는 성장하는 그룹을 망가뜨리는 중요한 이유이며 윤리적인 선택을 하는 것은 사업 성공의 가장 큰 장애 요소입니다. 리더는 커미션에 대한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도 중요한 덕목입니다. 파트너들의 노력과 성과를 인정하고 일부 수익은 그룹이 성장하는 데 필요한 이벤트나 프로모션으로 보상합니다. 리더는 경쟁관계에 있는 회사나 제품에 대하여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타사와의 경쟁 속에서도 비방이나 험담을 피하고 공정한 경쟁을 유지해야 합니다. 리더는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회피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해결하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문제를 숨기기보다는 해결책을 찾아 나가는 리더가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성공하는 것이 아니고 파트너들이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성공해야 나의 최종 목표인 시간적, 재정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